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매일같이 고민하는 주제죠. 어떻게 하면 돈이 더 들어올까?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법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부처님의 가르침, 그리고 현대 심리학까지 연결해서 진짜 부자 마인드, 그리고 풍요를 끌어당기는 삶의 원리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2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구절을 처음 보면 왜 가진 자만 더 갖고 없는 사람은 더 힘들게 살아야 하나요? 하고 의문이 들죠. 하지만 이 말씀의 본질은 의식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미 풍요롭다고 느끼는 사람은 더 많은 기회를 보게 되고 그 기회를 잡을 용기와 여유를 가지게 됩니다. 반대로 난 부족해, 모자라라고 느끼는 사람은 눈앞에 기회가 있어도 불안과 두려움에 놓치게 되죠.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네가 오늘 생각하는 것이 내일의 너를 만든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자주 듣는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지금 어떤 방향으로 에너지를 내고 있느냐에 따라 당겨지는 현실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그럼 이제 부자 마인드를 만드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감사와 만족을 통해 풍요의 에너지를 당기세요. 풍요는 돈이 많아져야 느끼는 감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있는 것에서 감사를 느낄 때 그 감사가 더 많은 것을 끌어옵니다. 감사는 진짜 부자들의 공통된 습관이에요. 매일 아침 나는 충분히 가지고 있어. 나는 감사해. 라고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감사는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뇌와 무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는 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여유조차 감사하게 여기면 마음속에서 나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풍요 마인드의 시작점입니다. 둘째, 무의식 속 결핍의 믿음을 인식하고 멈추세요. 우리의 겉마음은 나 잘 될 거야 라고 말하지만 속마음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는 부족해. 나는 늘 실패했어. 나 같은 사람이 뭐래. 이런 결핍의 무의식이 현실을 만드는 진짜 주인공입니다. 부정적인 무의식을 그대로 두면 아무리 긍정적인 말을 해도 현실은 그대로이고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내 무의식에 어떤 믿음이 있는지 자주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돈 많은 사람은 나쁜 짓 해서 벌었겠지. 나는 원래 운이 없으니까. 이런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아, 이건 내가 오래된 패턴에 빠진 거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알아차림이 시작이자 해답입니다. 의식적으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 믿음은 힘을 잃고 새로운 마인드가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셋째, 풍요로운 사람들과 연결되세요. 우리 마음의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상상 이상으로 많이 받습니다. 늘 불평, 걱정, 한숨 속에 사는 사람들과 오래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그 에너지가 스며들게 마련입니다. 반대로 감사하고 웃고 긍정적인 사람들 옆에 있으면 내 마인드도 점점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풍요로운 사람들과 대화하고 그들의 사고방식을 자주 접해보세요. 지금 직접 만나기 어렵다면 유튜브나 책, 인터뷰 영상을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확신이 무의식에 스며들기 시작하면 삶 전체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과 부처님은 모두 마음이 현실을 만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부자 마인드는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감사, 무의식의 정화, 좋은 인연과의 연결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당신 안에 이미 풍요의 씨앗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인드의 작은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이 더 많은 사람들과 이 에너지를 나눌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러분의 삶에 풍요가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